적을 처치.
안 빨라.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고.
간지럽노?
다시!
간지럽노?
봐!
간지럽노?
그러게 도망쳐서
수준 참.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껍도 씹으면서 탑탱크를 해볼까요?
지난 일은 지난 일일 뿐.
1코 적응력 간 다음에 2코 썬파 가든지 열건 가든지 하면 되겠네. 근데 정리투가 썬파가 얼마더라 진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래 3,000원이었는데 2,750원. 개싸졌네 진짜로.
책임감 딱 질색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1코 정리투 2코 그냥 썬파 간 다음에 신발은 마가신 가면 제일 베스트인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흐름 보니까.
모든 일은 결과가 따르기 마련.
와도 박아야 되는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시 전진.
와도 박았네. 아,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이거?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잘 밀어주고. 아, 리신 레드구나.
받아!
아, 나 밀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처음에 근데 발개 먹으니까.
내가 시작한 건 내가 끝낸다.
뭐야, 아래쪽이네? 이런 개이득이지. 난 마음 편하게 밀겠네.
내 마음대로 할 시간이다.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 간다! 그러게 도망쳤어야지.
비용신. 누굴 때 뒤걸라고 해. 해보던가. 어어어.
날 의심해? 좋아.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라면 먹으니까 라이즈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아무것도 못하지?
더 빠르게!
숨도 못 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흐름 좋아요, 우리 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해! 숨 좀 돌려볼까? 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 잠깐 생각 좀 하고 올게.
올라와봐.
눈치채기도 전에 돌아올게. 숨 좀 돌려볼까? 잠깐 생각 좀 하고 올게. 눈치채기도 전에 돌아올게. 이제 경고 따윈 안 해.
좀만 기다려, 카이스야.
자운이 미래다.
이걸 연습 만든다고?
이리 오실까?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숨어.
아, 까비. 이걸 눈치 깐다고? 어떻게 알았냐, 라이즈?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진 않지.
대박인데? 이걸 눈치 깐다고?
<laughs> 이건 몰랐지?
아, 뭐야, 이것도 왜 안 먹어져? 소름인데, 좀?
내일? 그건 내가 걱정할 바 아니다.
템을 줄 알고 거의 초반 라인전을 위한 위한 아이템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정력투 가주면 돼요. 잡았다, 저거. 잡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스턴트? 난 직접 한다.
테라킥이다. 라인 어차피 당겨져. 오케이, 게이드. 우리 팀 잘하고 있어요.
살살 해줄까? 될 때까지 한다. 겨우 그거냐? 잡아보시지. 간다! 행운은 잘 안 따랐어. 필요가 없었으니까. 간다! 규칙은 깨지라고 있는 법.
자일리톨이요.
그러다 후회할 텐데. 이리 오실까? 시간은 내 편이다. 잘 봐! 조심해! 맘대로 해. 되감으면 되니까. 한 개? 그게 뭔데?
깐 거야, 얘? 어떻게 엄청 잘 까지?
잡아보시지. 간다! 받아! 시공간 붕괴!
아,
조심해! 한 번 더 간다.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궁 안 맞네.
좀 까다로울걸. 간다!
아, 뭐야, 에바야, 얘들아. 인갱 가놓고 못하는 거 에바잖아.
죽을까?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
완전 손해봤는데요, 이거, 우리 팀?
조심해! 더 빠르게!
라이즈 궁으로 살았어, 또, 웃긴 게.
간다! 잠깐 생각 좀 하고 올게.
바로 정유투 갑니다잉. 아, 이거 아주머니 진짜 든든하겠다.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라이즈한테 절대 안 죽겠다. 신발 할까, 그냥? 아니야, 이거 가자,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나? 나 여기 왜 왔지?
조심해! 간다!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니. 감 좀 잡게 해줄까?
아이씨.
재밌는데?
뭐야, 이거. 와, 개꿀. 개꿀. 뭐, 제가 껌진데 좀 불편합니까? 뱉을까, 그냥? 뭐, 불편하나?
놈들에게 빚진 건 없다. 간다!
<clears throat> 어차피 top 밀린 아니라 개이득이네, 이거.
참을성? 그게 뭔데?
아니야, 드립이긴 한데, 그냥 혹시나 말한 겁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내 마음대로 할 시간이다. 이리 오실까?
적을 처치.
안 달라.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고.
간지럽노.
다시!
간지럽노.
봐!
간지럽노.
그러게 도망쳐자.
수준 참. 아, 수준 참. 이렇게 한마디 해주고. <laughs> 그니까 팀 비하를 왜 하냐 임마. 야, 팀 비하기 전에 너의 플레이를 생각해라 라이즈야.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팀 까지 말고. 응? 라이즈야, 알았어?
받아! 지난 일은 지난 일일 뿐.
제가 왜 시비 걸었냐면은 저 라이즈가 먼저 비매너 짓을 했습니다.
조심해!
자기 팀을 깠어요. 물론 저도 대갚아준 것 뿐이에요. 저놈부터 전체 채팅 또 아가리 파이터라서 응징을 해줘야 돼.
책임감 딱 질색이야.
네, 벨트팽이 제일 세요, 순간딜은. 뭐야, 와드네?
이제 경고 따윈 안 해.
여기서 저격 뚜까 나오자면 라이즈 나한테 숨도 못 쉴 것 같은데 그냥.
모든 일엔 결과가 따르기 마련. 충고 한마디 해드릴까?
미안하다 친구야.
주먹.
아, 미안해 미안해.
더 빠르게! 다시 전진. 눈치채기도 전에 돌아올게.
너의 그 스킬은 다 보여 나한테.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아!
<laughs> 이건 몰랐지?
뭐야 이거.
살살 해줄까?
뭐야 이거.
간다!
헬스님 왜 무리하세요?
내가 끝내.
왜 혼자 무리해?
숨 좀 돌려볼까?
빼면 됐는데 왜 무리해? 저 친구 뭐야 대체? 정체가 뭐죠?
한 번 더!
아씨, 라이즈한테 한방 먹었다.
겨우 그거냐?
큰일났네. 아, 저놈의 수준 참이래. 쉣. 한방 먹어버렸구만.
처치했습니다.
칼스 빼면 됐는데 앞에 들어가서 아주 딸라고 해서 죽었어 그냥.
잠깐 생각 좀 하고 올게.
아주 말랐구나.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
조심해! 날 의심해? 좋아.
일단 신발부터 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코어를 썬파러 가자. 오케이. 썬파 가져가주면 난리 날 것 같은데 진짜로. 신발은 마가신 갈게요.
진보는 필트오버의 전유물이 아니다. 그러다 후회할 텐데.
아, 새끼 개까부네 또.
시간은 내 편이다. 자운이 미래다.
괜찮을라나 이거? 탐 이야기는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봐. 간다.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진 않지.
돈 먹었다 이거. 저는 마가신부터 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아보시지. 내일? 그건 내가 걱정할 바 아니다. 한 번 더 간다.
아, 나 새끼 거리 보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실 이 전투는 내가 이미 이겼는데 재미삼아 한 번 더 해보자고. 뿅 뿅 뿅 뿅. 네 미래를 보고 왔는데 뭉개진 네 얼굴이 보이더군. 스턴트? 난 직접 한다. 이리 오실까? 조심해! 좀 까다로울걸.
어우, 세죠?
자운에선 이렇게 인사한다고. 간다!
아, 왜 안 터져 이게? 터졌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혹시 얘는 공 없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이거 사봅시다.
될 때까지 한다.
<clears throat>
조심해!
아, 체력 벌써 2000 돌았죠? 썬파 간 다음에 3코어 얼음 가지면 난리 날 것 같은데 진짜로.
행운은 잘 안 따랐어. 필요가 없었으니까.
이거 아이오니아가 되겠다 근데 역으로 생각해서 클만 올리면 되니까.
학살 중입니다.
규칙은 깨지라고 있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밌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안. 모든 변수는 다 계산했어. 맘대로 해. 되감으면 되니까.
그거 방어를 높으면 높을수록 올라가요. 얼건 슬로우가.
바지.
아, 간지럽노.
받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이 도망칠 마지막 기회야. 한 개? 그게 뭔데? 간다!
괜찮은 것 같은데, 탱에코 지금. 썬파도 많이 싸져가지고 좋아졌거든요. 이거 오프닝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픈이네.
손 놓고 있는 것보단 실수라도 하는 게 나아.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픈판인 것 같은데요?
제압되었습니다.
내 맘대로 할 차례야. 그러게 도망쳤어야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 조심해!
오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이거?
잡아보시지. 자원해 온 걸 환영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간다!
나 때린 것 같은데?
공간 붕괴!
뭐야? 나 때리고 있었네?
뒤돌아보지 마라. 조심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리 오실까?
올 것 같은데?
놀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 건방지게 어디서 누굴 딸라고 새끼 이거.
감 좀 잡게 해줄까?
되지? 아, 걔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이거? 나 아까 좀 말을 좀 잘못했는데, 에코 순간대에 제일 센 콤보는 E 벨트평이에요. EQ 벨트평이 아니라 E 벨트평입니다.